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21장 찬송하겠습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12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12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때가 이르매 농부들에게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받으려고 한 종을 보내니 그들이 종을 잡아 심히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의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하였거늘 또 다른 종을 보내니 그들이 그를 죽이고 또 그 외에 많은 종들도 더러는 때리고 더러는 죽인지라. 이제 한 사람이 남았으니 곧 그가 사랑하는 아들이라. 최후로 이를 보내며 이르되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던졌느니라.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에게 주리라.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 함을 읽어보지도 못하였느냐 하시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수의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잡고자 하되 무리를 두려워하여 예수를 두고 가니라. 아멘. 유대 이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행하신 이 표적들을 보았음에도 계속해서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부정하였습니다.
이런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 예수님은 오늘 이 본문, 함께 읽었던 이 본문, 이 포도원 농부의 비유로 그들의 어리석음을 지적하십니다. 이 비유를 들은 그들의 반응은 어떠했을까요? 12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예수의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시는 인 줄을 알고 잡고자 하되 무리를 두려워하여 예수를 두고 가니라. 12절을 보아 알듯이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여기 있는 백성이었고, 그들이 붙잡고 싶은 것은 진리가 아니라 자신들의 기득권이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 12절을 통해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알지 못한 것이 아니라 그냥 믿지 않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예수님보다 세상을 더 두려워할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시고 나의 모든 것이 되시며 나의 길을 예비하심을 믿는다라고 고백하지만 현재 나의 만족함과 행복을 내려놓고 따르라 하실까봐 순종하기를 꺼려하곤 하지요. 이는 마치 본문의 유대 종교 지도자들처럼 예수님을 인정함으로 장차 얻을 수 있는 것보다 당장 잃을 수 있는 것을 더 먼저 생각하기 때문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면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으며 예수 안에서 변화와 성숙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 본문의 내용인 포도원 농부의 비유를 통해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발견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기 위해 기도하며 결단하는 이 새벽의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 두 가지를 좀 함께 같이 살펴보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주인이 아니면 빼앗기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주인이 아니면 빼앗기지 않는다. 예수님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행하느냐는 이 유대 종교자들의 이 물음에 포도원 농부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이며 현재 그들이 어떠한 영적 상황에 있는지를 암시하셨습니다. 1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즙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1절 말씀에 보니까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서 농부들에게 맡겼습니다. 농부들이 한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이미 포도원의 주인이 다 만들어 놓았습니다. 농부는 그냥 거기에 있는 포도원을 잘 가꾸고 책임있게 가꾸고 나오는 이 열매들을 잘 따기만 하고 저장해 놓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 포도원은요, 이스라엘을 뜻하고 농부들은 유대 종교자들을 비유합니다. 때가 되어 포도원 주인은 농부들에게 소출을 받으려고 종들을 보냅니다. 그런데 농부들이 주인이 보낸 종들에게 어떻게 했을까요? 3절에서 5절을 보니까 농부들은 그 종을 잡아서 심히 때리고 거저 보냅니다. 이 일은 방법되었고 심지어 농부들은 주인이 보낸 종을 죽이기까지 합니다. 사실 주인이 포도원의 소출의 전부를 달라 요구했을지라도 농부들은 이 소출을 주어야만 합니다. 그 이유는 그들은 포도원의 소유자가 아니라 포도원의 주인이 아니라 청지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농부들은 자신들이 포도원의 주인이라고 착각하여 빼앗기는 날이 올까봐 두려워하여 포도원 주인이 보낸 종들에게 이런 행동을 했던 것입니다. 빼앗길까봐. 이 비유에는 주인이 아닌 사람들이 스스로 주인 노릇한 이스라엘과 이 온 인류의 역사가 담겨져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야 할 최소한의 영광조차 드리지 않고 그 속에 하나님이 보내신 수많은 선지자들은 거절과 죽임을 당했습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에 있는 내용들을 보면 수많은 선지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이렇게 살면 안 돼. 너희들이 다시 주님을 바라봐야 돼. 이렇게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 이스라엘에게 이야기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얘기를 듣지 않고 때로는 선지자들을 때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했던 것들을 저희가 이 구약 성경을 읽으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주인은 극도의 인내를 발휘하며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을 마지막으로 그들에게 보냅니다. 그러나 이 포도원 주인의 아들은 주인의 예상처럼 되지 않았습니다. 7절 8절 말씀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의 것이 되리라 하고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던졌느니라. 농부들은 아들이 상속자임을 알고 잡아 죽여서 포도원 밖에 내던집니다. 아들은 존대하리라 생각했던 주인의 예상을 완전히 깨트려 버린 것이죠. 이 이야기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당하실 일을 예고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주인이 되고자 했던 사람들은 예수님을 예루살렘 성문 밖으로 끌어내어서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믿고 싶은 것만 믿고 믿고 싶은 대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아들은 존중할 대상이 아니라 그냥 경쟁 대상이었습니다. 이제 주인의 다음 행동은 그들을 진멸하는 것이었습니다. 9절 말씀입니다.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주인은 직접 와서 농부들을 심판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줍니다. 스스로 주인 되고 싶은 농부들은 결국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주인이 아니면 빼앗기지 않습니다. 스스로 자기 인생의 주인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끊임없이 지키려 하지만 끊임없이 빼앗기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미 심판 가운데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8절에 그렇게 증명하고 있거든요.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소유를 빼앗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주님이 우리의 것을 빼앗을 것만 같은 그런 두려움에 있기도 하죠. 참된 주인이신 주님을 더 섬길수록 날마다 우리를 그분의 소유로 삼으시고 주님 우리에게 더 맡기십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방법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맡은 사명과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자각하기를 바라며 나는 예수님의 것을 내 것으로 삼으려는 어리석음은 없는지 우리의 삶 전체적으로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날마다 주님 앞에 내려놓아야 할 욕심은 없는지, 오늘 이 시간 그것을 좀 되돌아보면서 욕심이 있다면 내려놓는 그런 기도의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 두 번째는 의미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포도원 농부의 비유의 마지막에서 결국 아들은 농부애들에게 죽임을 당하죠. 아들의 죽음으로 하나님의 계획도 무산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끝나지 않는 승리를 말씀하셨습니다. 10절 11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 함을 읽어보지도 못하였느냐 하시니라. 아멘. 모퉁이의 머릿돌은 집을 세울 때 벽과 벽을 결합하는데 가장 기초가 되는 견고한 돌이 바로 이 모퉁이 돌입니다. 중요한 것은 건축자들이 의미 없다라고 버린 돌이 가장 중요하게 사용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입니다. 곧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것이죠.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가장 중요하고 의미 있는 돌이 되었다는 것. 결국 이 말씀을 해석하면 건축자인 이 종교 지도자들이 쓸모없다고 버린 예수님을 하나님은 살리셔서 구원의 통로로 삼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20절부터 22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그래서 주님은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로 교회의 머리요 기초가 되셨습니다. 주님은 친히 교회의 모퉁이 돌이 되셔서 그 안에 모든 하나님의 자녀가 연결되게 하시고 또 주님이 거하시는 처소가 완성되게 하셨습니다. 건축자들이 의미 없다라고 버린 돌. 세상의 기준으로 우리 자신을 돌아본다면 아무 의미 없는 돌 같아 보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아무 의미 없는 돌이 꼭 저 같았습니다. 오늘 살아가는 우리 같았습니다. 무능해 보이고 아무 의미 없는 삶을 사는 것 같고 아무도 관심 가져주지 않는 그런 외로운 돌. 그러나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모퉁이의 중요한 머릿돌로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것.
우리의 평범한 일상에서 서로를 연결하는 모퉁이의 머릿돌로 우리를 사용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사명으로 주신 그런 부부와 부부의 사이에서의 연결고리, 자녀와 부모의 관계에서의 그런 연결고리, 또 하나의 사회의 일원으로서의 그런 연결고리를 연결하는 그 역할에 우리를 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중요한 모퉁이 돌로요. 우리가 의미 없다고 생각했던 모든 이 믿음의 행동이 결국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의 하루를 시작할 때 나를 삶의 자리에서 모퉁이의 머릿돌로 서로 연결되어지도록 나를 세우셨음을 기억하면서 이 머릿돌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같이 기도하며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기도 제목은요, 이 삶의 자리에서 이 모퉁이의 머릿돌로 사용하셔서 서로를 연결시키는 은혜의 통로로 하나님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다음 두 번째로, 우리가 맡은 사명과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자각하며 청지기로서 부르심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달라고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는 우리 청소년 부서를 위해서 함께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새 교육관의 기도와 말씀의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아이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꿈이 새겨지는 공간이 되게 하여 달라고 우리 시간 함께 같이 이 세 가지를 놓고 함께 같이 기도하며 이 하루를 시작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을 하나님 기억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들을 하나님 우리가 되새겨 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삶의 주인이 아닌 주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시기에 하나님 늘 빼앗길 것만 같고, 하나님 늘 내려놓아야만 할 것만 같고, 하나님 늘 손해보아야만 할 것 같은 하나님 그런 우리 안에 있는 불안감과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 우리가 자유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사명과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 그 부르심의 자리에서 그 부르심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더 좋은 것 주시고 하나님 채워주시고 이끌어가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상황과 환경을 열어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사명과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자각하여서 청지기로서의 부르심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힘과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기도하는 것은 삶의 자리에서 모퉁이의 머릿돌로 사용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서로를 연결시키는 은혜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는 늘 버려져 있는 돌 같고 아무런 의미 없는 돌 같고 아버지 하나님 아무런 쓸모없는 돌 같지만 주님을 만나 주님께서 그렇게 사명을 주셔서 오늘도 그렇게 중요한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게 하여 주시고 연결시키는 그런 머릿돌이 되게 하여 주셨음을 믿고 하나님 오늘도 그렇게 믿음으로 걸음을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빠의 자리에서, 엄마의 자리에서, 부모의 자리에서, 또 남편과 아내의 자리에서, 때로는 회사원으로, 때로는 사장님으로, 때로는 아버지 하나님 원장님으로, 아버지 하나님 오늘 그 맡겨주신 그 자리에서 하나님 말씀의 사명을 감당하며 그런 주님과의 연결고리가 되어지는 하나님 그런 믿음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은 나를 사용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